십이월 이일 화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한 영혼의 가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나님께는 한 영혼이 이 세상의 모든 부와 자원과 권세보다 더 귀합니다. 놀라운 진리이지만 이것이 왕국의 가치의 실재입니다. 그 무엇도 인간 영혼의 가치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주 예수님이 이 세상의 시스템, 건물, 자연환경을 위해 죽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행동과 상관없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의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당신이 한 영혼의 가치를 진정으로 이해할 때 전도는 의무 그 이상이 됩니다. 전도는 사랑의 사명이 됩니다. 당신은 잃어버린 자들을 위해 울게 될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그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당신의 편안한 영역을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마귀는 사람들이 명성, 부, 쾌락에 정신이 팔려 영혼을 잊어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은 겉으로 보이는 것 이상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영혼을 다시 찾아와야 할 보물로 여기십시오. 성경은 우리에게 한 영혼의 가치에 대해 더 알려주기 위해 이렇게 말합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이 회개하는 한 죄인으로 인해 기뻐한다면 우리는 그 일이 반복해서 일어나도록 얼마나 더 수고해야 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영혼 구원을 당신의 습관과 삶의 방식으로 삼으십시오. 사람들을 구출하십시오. 영혼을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옮기십시오. 그보다 더 보람 있는 일은 없습니다. 아멘. 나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는 것을 인식하며 동일한 마음을 품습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그 사람이 바로 그렇습니다. 나는 전도는 사랑의 사명이라는 것을 인식하며 나의 세상의 불신자를 위해 중보합니다.
이 아름다운 여정으로의 부르심에 눈뜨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만이 이 땅에서 나의 부르심인 것을 인식하며 습관과 삶의 방식으로 삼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여정으로의 부르심에 눈뜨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선택한 순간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길을 선택한 것을 인식합니다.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삼 절로 칠 절. 그러자 주께서는 그들에게 이런 비유를 말씀하시더라. 이르시기를 너희 가운데 누가 양 일백 마리를 가졌는데 그 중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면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두고 그 잃어버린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다가 그가 그 양을 찾으면 자기 어깨에 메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와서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함께 불러서 말하기를 내가 잃어버린 양을 찾았으니 나와 함께 기뻐하자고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아흔아홉 명의 의인들보다 회개하는 한 사람의 죄인을 더 기뻐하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야고보서 오 장 이십 절. 그 죄인을 자신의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그 사람은 한 사람의 혼을 사망에서 구원하게 될 것이며 수많은 죄들을 덮게 되리라는 것을 그로 하여금 알게 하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늘아버지, 사람들을 하나님이 보시는 방식으로 볼 수 있도록 내 눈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혼의 참된 가치를 알고 인식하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진리를 아는 것은 잃어버린 자들을 향한 긍휼로 내 마음을 불타오르게 합니다. 난 열정적으로 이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어둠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빛으로 옮깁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믿음의 반석 고백기도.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새로운 피조물로 기능하는 사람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세상을 이기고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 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나면 나는 믿음으로 선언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사단보다 우세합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의는 나의 본성입니다. 나는 나의 행동과 상관없이 언제나 아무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설 수 있습니다. 내게는 모든 일을 탁월하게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실제적 아들이 되었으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셨던 것 같이 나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입니다. 아멘.